예, 안녕하세요. 예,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 맹자분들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어, 뭐야, 조그만 거 선덕대, 아무튼 간에 야, 조그만데, 우리가 먹상하고, 하나의 화구하고, 그 다음에 조그만 완 하나 가져왔고, 그 다음에 선덕대 잔 하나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여섯 개인데, 아무튼 우리 시청자분들 궁금한 것도 있, 있으신 분들도 있을까봐 내가 이거 갖고 나왔으니까 한번 참고적으로, 어, 도움이, 공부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다름이 아니라 이건 먹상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면 먹상이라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도 알겠지만은, 어, 세계 먹상인데, 먹상도 뭐, 어, 예를 들면은 그 뭐야, 그 옥으로 된 거 먹상도 있고 청화로 된 먹상도 있고 우리가 단색료도 먹상이 있어요. 여러 가지 많아요. 먹상이라는 것은 쉽게 귀족 아니면 왕실에서 이제 먹을 갈다 보면은 먹이 이제 얘를 묻을, 묻잖아요, 바닥에. 그러니까 그때 당시 묻기 위해서 이제 여기다 놓고서 사용했던 거, 먹을 이렇게 하나 놓고서, 그러니까 먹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먹상인데 상당히 이거 코발트 색이 좋아가지고 내가 갖고 나왔는데, 하나 이거 우주 도안, 그러니까 별자리 도안이고, 하나는 저 우리 화초 개광식으로 화초 화해문식으로, 예? 보세요. 화해 그 기러기인가 하나 있고 보다 보면 좋죠. 그 다음에 거의 이거는 비슷해요, 두 개. 근데 관지가 틀려요. 역도 좋고 다 똑, 똑같은데 관지가 어, 하나는 어, 예서체로 선덕년제를 썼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관여식으로 쓰-, 이거는 서-, 대청 선덕년제를 썼어요. 위에는 이게 예서체로 선덕년제를 썼고, 이제 관여체는 이제 보편적으로 선덕년제를 써 있고 아주 좋아요. 발색도 좋고. 그러니까 먹상이라는 것은 우리 시청자분들 알겠지만은 어, 귀족들 아니 왕실에서 사용했을 때 그렇게 하시고 거의 똑같아요. 그거 아다시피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사이즈가 이게 한 구 점 칠, 이것도 한 구 점, 거의 똑같아요. 사이즈가 구 점, 이건 팔, 십 센티미터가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먹상인데 이거는 관지가 없는 이유는 제가 알기로는 영락 쪽으로 아니면 명초 쪽 아니면 명락 쪽으로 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보면은 항상 중국에 보면은 이런 의자 같은 게 많잖아요. 이런 의자들도 많고 받침대도 많고 밥상 같은 거, 탁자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었어요. 중국. 그러니까 그때 옛날에 그 형태를 해가지고 만든 거고, 보다시피 사각으로 했는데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거 관지가 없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에는, 제 소견에는 영락 쪽 명초, 이거 선덕대지만은 이건 명초로 봐요. 이건 사이즈는 한 팔 점 칠, 이건 하야 팔 점 칠 좀 보이네요. 가로는 세로는 한 육 점 오. 그러니까 요거는 먹, 이것도 먹상인데, 아무튼 이 먹상을 세 개 가져왔는데 몇 개 있어요. 근데도 제가 이제 시청자가 보여드릴 거는 청화로 된 거 먹상을 가지고, 우리 옥도 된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한번 보셔가지고 이런 것들이, 아, 시청자 모르는 분들한테 먹상이나 먹을 갈아가지고 이제 이런 바닥에다 놓으면은 지저분하니까 아예 이런 먹상을 놓은 거예요. 옥으로 된 것도 있고 단색 도자기도 있어요. 청대 같은데 아니면 이제 우리가 명대 같은데 단색 도자기. 이거는 명대 청화니까 이렇게 보셨다가 음, 먹상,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먹에 놓는 상이라 하죠. 그러니까 먹상이라는 거고. 요, 요 우리가 차는 아, 참 좋아서 내가 갖고 나왔는데 한번 보세요. 참 잔치고도 참 이게 쉽게 해서 뭐 술잔이 됐든 무슨 잔, 잔이겠죠. 그러니까 이거 해문이다가 어 이거는 이제 전지화해문식으로 한 바퀴 돌았고 관지도 참 좋아요. 대청 어, 선덕년제라고 썼고, 우리 선덕거는 이제 내가 조그만 거를 가져왔는데 아무튼 이 밑에도 안에도 개강으로 어, 화초무늬가 다 들어갔어요. 그리고 연대가 있어 보여요. 엄청나게. 그리고 좋아요. 관지도 좋고, 그러니까 이 태토도 좋고, 그러니까 요런 잔 같은 거 드물어요. 왜냐하면 어, 다른 기분은 많이 있는데 선덕대 잔 같은 게 드물어요. 우리가 쉽게 유리용도 저도 있는데 이 잔이 제가 알기로는 이런 거는 한 대부터 예전에는 몇 개 많이, 예전에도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어요. 이 잔은. 그러니까 뭐 갖고 있는 분이 있겠, 있을지 모르겠지만 잔은 선덕대 같은 명대는 명대 중반 되는 잔이 좀 있는데 이 선덕대는 명초기 같은 잔이 드물어요. 이 청화잔 같은 거 보셨다가 해문에다가 전지화염에다가 아주 참 좋아요. 안에가장 참 좋죠. 이것도 가장 요 사이즈가 한번 재드릴게요. 요 사이즈는 한 팔 점 칠이네요. 지름이. 그 다음에 높이가 한 오 센티미터 되고 상당히 이것도 좋고, 이것도 완이에요. 이거는 저 이거 보셨고, 이거는 완인데 우리가 도록 같은 데 보면 요 완, 선덕대 완 있잖아요. 이 별자리 완식으로 이, 이 안에는 저 그 화해문식으로 해가지고 양으로 쫙 돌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저 여의문, 여의문은 쉽게 해서 우리가 예를 들면 여의, 누가 보면 뭐 양머리라고 하는 머리 모양이라는데 아무튼 양고기도 되게 좋아했나 봐요. 왜냐하면 양이 그 먹을 걸 줘가지고 되게 그 이런 그런 그림 쪽으로 많이 들어가, 원대도 들어가고 명대도 들어가고 청대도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다가 관 뒤에도 이렇게 보면은 잘 됐어요. 청화가 아주 그 황실도안식으로 해가지고 파초문, 화초문으로 그냥 뺑 돌리고, 관지는 전 대명 선덕년이라고 아주 관지도 좋고 태토도 좋아요. 아주 좋게 했고, 요 완도 사이즈가 크지 않는데 왜 갖고 나왔냐면 이런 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어, 지름이 한 십삼 점 오고 이건 높이가 한 사 점 오, 사 점 오네요. 그러니까 이 술잔보다 좀 낮은데 이것도 상당히 어, 화색도 좋고, 어, 유약 청화 색깔도 좋고 참 이런 것도 명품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거 어, 조그만 거라고 우시지 말고 조그만 게 진품들이 많아요. 그냥 그렇게 하시고서 항상 조금 거, 조그만 거를 갖고, 어, 소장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거예요, 앞으로는. 그리고 요거는 우리가 이제 하나의 화구식인데, 우리가 선덕년대인데 이런 것도 이제 선덕, 명대, 원대, 송대도 있고 다 있어요. 청대도 있고 이런 모형 청화도 있고 단색 도자기 있고 뭐 여의도 있고 많아요. 이런 도자기가 예를 들면은 그러니까 용천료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 보셨다. 이것도 아, 저기 선덕대, 어, 화구니까 참 좋죠. 이것도 빛깔 좋고 활색 좋고 선덕년도지만 그리고 안에도 너무 좋아요. 유약도 다 받침 좋고 연대가 있, 있는 분은 이게 청화가 어떤 살아 있어요. 모든 것이. 그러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이런 도자기를 왜 우리가 이, 저기 보여드리려면 우리 시청자분들 돈 많이 벌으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참고적으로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